신데랩 논문통계분석연구원입니다.
제28강 PLS-SEM 연속형 조절변수 조절효과 분석 실습 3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통계 실습 6-3 연속형 조절변수를 이용한 조절효과 분석 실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제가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는 뭐냐면 경영혁신기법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이 안에 뭐가 있냐면 경영혁신기법 도입 성과 모델이 있습니다. 이 모델로 들어가서 우리가 실습을 하면 되는데, 조절 모델의 조절효과 검증을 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분석 결과를 제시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모델에서 독립변수는 경영혁신기법 도입 수준이고요. 또 하나는 기술혁신 역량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있고요. 종속 변수는 기술혁신 성과가 되겠습니다. 기술혁신 성과. 그리고 우리가 검증할 가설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가설 1번, 경쟁 정도는 경영혁신기법 도입 수준과 기술혁신 성과 간의 관계를 조절할 것이다. 그래서 이 경영혁신기법 요거하고 요거를 곱한 것이 뭐가 되겠어요? 상호작용항이 되고, 이 상호작용항의 조절 효과를 검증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가설이 뭐예요? 두 번째는 가설이 뭐냐면, 보시면은, 자, 가설 2번. 2번은 뭐냐면, 요 기술혁신 역량이 종속변수 여기에 미치는데, 종속변수 영향을 미치는데, 이 경쟁 정도가, 경쟁 강도가 이제 조절 변수예요. 그래서 이 기술혁신 역량 곱하기 경쟁 강도를 한 것이 뭐예요? 곱하기 한 게 이게 상호작용항이 되겠죠. 이 상호작용항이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아닌지를 검증하는 것이 이번 실습 문제의 포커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뒤쪽으로 가서 한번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를 봤더니 지금 여기가 0.032가 나왔네, p-value가. 그래서 이 p 값이 0.032가 나왔어요. 이건 뭐보다 적어요? 유의수준 0.05보다 적으니까 조절 효과가 있다, 이렇게 가설이 채택되었기 때문에 조절 효과가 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기술혁신 역량은 어떨까요? 경쟁 강도하고의 상호작용 속에서 종속변수 영향을 미치나 봤더니 여기는 좀 크게 나타났네요. 그죠? 그래서 p-value가 0.05보다 높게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는 조절 효과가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P값이 0.774네요. 774. 그래서 0.05보다 크다. 유의수준 크다. 그래서 조절 효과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거는 조절 효과가 있고 이건 조절 효과가 없는 거. 이렇게 이제 결과가 나왔으니까요. 보시기 바라고, 그림으로 봐도 이제 바로 알 수 있겠죠? 우리가 기술 혁신 역량이 독립변수일 때는 경쟁 강도가 이렇게 나왔어요. 수준이. 뭐 거의 차이가 없죠. 그래서 당연히 조절 효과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이제 보시면 경영혁신기법 도입 수준을 이제 도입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이 독립변수, 종속변수로 관계가 어떻게 됐어요? 수준이 따라서 매우 다르죠. 시작점이 이랬는데 많이 벌어졌죠. 이렇게 간격이 넓어졌어요. 이렇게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조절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이 돼요. 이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림으로 이제 대충 알았지만 이거는 사실 통계 분석 결과, 경로계수 결과를 보고 이제 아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시 한 페이지 넘겨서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자, 연속형 조절 변수에 대한 조절 효과 검증 결과인데, 자, 기본적인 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이번 실습은 뭐예요? 여기잖아요. 여기인데 경쟁 강도하고 기술혁신 영역 곱한 상호작용항을 분석했더니 조절 효과가 없어요. 조절 효과가 없다. 그런데 경영혁신 기법을 이제 독립변수로 하고 조절 변수를 경쟁 강도로 했을 때는 이렇게 조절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거는 0.05보다 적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설이 채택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교재 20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통계 실습 6-3입니다. 실습을 위해서 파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쭉 내려오셔서 Import Project from Backup File 클릭하시고요. 경영혁신기법 이렇게 찾아오셔서 열기 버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Save. 그 다음에 왼쪽으로 다시 오세요. 경영혁신기법 프로젝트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경영혁신기법 도입성과 모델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나왔죠? 올려보시고요. 조금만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퍼센트가 나온 100% 그림 형태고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줄여서 보시고요. 자, 이제는 이제 조절효과 변수를 이제 그림에다 연결하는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 뭐죠? CS가 이제 경쟁 강도인데, 그거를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페이지 다운으로 선택하세요. 세 개를. 그 다음에 이거를 왼쪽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끌어가세요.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름을 바꿔주세요. 뭐라고 바꾸냐면 경쟁 강도로 바꾸겠습니다.
경쟁 강도 엔터키. 방향 좀 바꿀까요? 위로 바꾸겠습니다. 측정 변수 이렇게 하시고 조금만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조절 변수 관계, 인과관계선 그려야 되잖아요. Connect 선택하시고, 자, 경쟁 강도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끌고 오세요. 드래그해서 선에다가 잘 갖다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경쟁 강도 다시 한번 클릭하시고요. 쭉 끌어다가 기술 혁신 역량과 기술 혁신 성과 사이에 이 선에다가 잘 갖다 놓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다 선이 그려졌고요. 글자가 좀 겹치니까 이거 경쟁 강도 클릭하셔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좀 옮길게요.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첫 번째 할 일은 뭐냐면 calculate로 들어가는 거죠. 그림 다 그렸으니까. 자, PLS-SEM 알고리즘 들어갑니다. 그대로 두시고 Start Calculation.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자, Simple Slope Analysis를 봅니다. 이 그림이 이제 나왔는데요. 더블 클릭하면 두 개가 다 보일 거예요. 경쟁 강도가 지금 조절 변수일 텐데 이 경우는 시작점에 있는 데는 이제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근데 마지막 지점에 와서는 이제 크게 벌어졌죠. 조절 효과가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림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경쟁 강도, 기술 혁신 역량 상호작용을 볼까요? 이렇게 보면 처음 시작점에 하고 마지막 지점에 있는 이 경쟁 강도 수준에 따라서 큰 차이가 이제 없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아마도 조절 효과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로 가셔요. Edit, 화면 상단 Edit 누르시고요. 다시 Calculate로 가서 이제 그림의 결과를 가지고 이제 확실히 알 수 없으니까 우리가 통계 분석 결과를 봐야 되는데 bootstrapping을 봐야 되죠. Bootstrapping 클릭. 그 다음에 Start Calculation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눈에 보이네요. 자, 첫 번째 우리 이제 경쟁 강도가 조절 변수 어느 부분에 있는 거냐면 기술 아니죠, 경영혁신 기법 도입 수준과 기술혁신 성과 사이에 이제 경쟁 강도가 조절 효과가 있는지를 봤더니 0.032가 나왔어요. 그래서 유의적이잖아요. 0.05보다 적으니까. 그래서 조절 효과가 존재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0.074가 나왔어요. 기술 혁신 역량과 기술 혁신 성과 사이의 경쟁 강도는 유의 확률이 어떻게 나왔다고요? 0.774, 0.05보다 크죠? 가설이 기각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이제 뭐라고 할까요? 조절 효과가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뭘 봐야 돼요? Final result를 봐야 되겠죠?
이 result를 보시고, 자, path coefficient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다른 거는 쭉 그냥 여러분 확인만 하시고요. 우리는 경쟁 강도 곱하기 있는 부분 있죠? 이 곱하기 되어 있는 두 군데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경쟁 강도가 조절 변수로 사용되는데 어디와 어디 사이에 경영 혁신 기법 도입 수준과 기술 혁신 성과 사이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때는 0.032가 나왔어요. 그래서 조절 효과가 존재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쟁 강도하고 기술 혁신 역량이 상호작용해서 이제 기술 혁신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봤더니 이 여기에 있는 경쟁 강도는 사실 얼마가 나왔어요? p-value가 0.774 빨간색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0.0보다 크니까 조절 효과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 이러한 분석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우리 교재 어디로 가냐면요. 208페이지를 한번 펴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분석 결과를 보면 먼저 경쟁 강도와 기술 혁신 역량의 상호작용항의 표준화 계수가 얼마 나왔어요? 0. 이렇게 나왔죠? 0.015로 유의적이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가설 1은 채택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고요. 두 번째죠. 다음으로 경쟁 강도와 경영 혁신 기법 도입 수준의 상호작용항 표준화 계수 얼마 나왔어요? 0.144가 나왔어요. 0.144로 유의 수준 0.05에서 유의적인 것으로 나타나서 조절 효과가 있으므로 가설 2는 채택되었다. 모델에서 독립변수인 기술 혁신 역량이 종속 변수인 기술 혁신 성과에 미치는 영향의 부호가 플러스예요. 그렇죠? 여기 한번 보세요. 기술 혁신 역량이 종속 변수인 기술 혁신 성과 여기죠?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플러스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좀 올라가 보면 또 여기도 이제 직접 효과인데 여기 0.165죠. 165가 지금 플러스로 나와 있어요. 이게 독립변수죠. 여기서 유의적인 경우에. 그리고 상호작용은 얼마가 나왔어요? 여기도 플러스가 나왔어요. 플러스 플러스가 이제 나왔으니까요. 따라서 조절 변수인 동기부여의 값이 커질수록 독립변수인 최고 경영자 지원이 종속 변수인 지속 사용 의도에 미치는 정의 영향을 강하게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해석하시고 이거는 강화 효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들이 제28강 PLS-SEM 연속형 조절변수 조절효과 분석 실습 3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